자, 1페이지 질문.
4번이요.
4번.
4번. 자, A하고 X, Y라고 하는 게 이렇게 되는 거네, 정리하면은. 이게 X로 나올 때가 있고 Y로 나올 때가 있는데, X의 좌표가 크면, 아니, 작으면 X를 고르면 돼. 아니, 반대로 했다. X가 크면 X, Y가 크면 Y. 이런 얘기네. 봐봐, 여기 딱 문제 줬을 때 그냥 큰 수 고르라는 얘기네. 이 둘 중에 X가 크면 X, Y가 크면 Y. 이렇게 큰 거 가지고 오라는 얘기네. 그러면 3x 더하기 2y 마이너스 A하고 이렇게 돼 있네. 마이너스 6. 또 4x 마이너스 2y 더하기 이렇게 생겼네. 이렇게지. 해를 AB라고 했을 때 그냥 그거 찾아서 더하라는 얘기네요. 그냥 이게 풀이가 두 가지가 나오겠네. 1번 뭐일 때? X가 더 클 때. X가 더 클 때. 자, 3x 플러스 2y 마이너스하고 뭘로 해야 돼요? 이 둘 중에 x가 더 클 때는 x로 풀어라 했지. x, 그냥 이거 x야, x, x 이렇게 하고 마이너스 6. 그 다음은 4x 마이너스 2y. 이번에는 x가 여기도 x네. 이거 풀으라는 얘기네. 이거 풀으라는 얘기잖아. 이렇게 하라는 얘기잖아. 자, 요거 풀면 x가 뭐 나와요? 5x 마이너스 2y는 마이너스 8. 요거 2로 나누면 이렇게 되네. 그러면은 위에다가 2를 곱하자. 2x, 2y. 어? 이거 아까 계수가 맞았었네? 괜히 더 나눴네. 아까 뭐였지? 2x, 2x, 2y 마이너스 6. 이거 그냥 더하면 되네. 더하면 어떻게 돼요? 7x는 마이너스 14, x는 마이너스 2고 y가 뭐 나와요? 얘들아, y가 뭐 나오니?
마이너스 1이
마이너스 1이야? 이거 이 조건에 맞니?
아니.
안 맞지? 그럼 이거 버려야 되는 답이네. 이거 버려야 되는 답이네. 이거는 버리는 거야. 이거 하고서 체크해야 돼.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에서 답이 나오겠네. 이번에 y가 클 때. 그러면은 지금 쉬는 시간인가?
플러스하고 여기서는 이제 마이너스, 여기서는 y가 나와야 되는 거지. y, y 이걸 풀어야 되는 거지. 여기에 마이너스 8. 쉬는 시간 아니지? 그러면은 3x y 마이너스 6 4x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8. 여기도 더하면 되네. 더하면 바로 나오네. 7x 마이너스 14 x는 마이너스 2 y는 y 뭐 나오니? 얘들아 계산 좀 같이 하자.
0이요.
나 틀리면 얘기 좀 해주고. Y가 빵이야? 그러면 여기는 y가 큰 거 맞죠? 이걸 사용해야 되는 거네. 이게 a고 이게 b가 되는 거네. 더하면 마이너스 2번이네. 2번. 오케이? 이거 버려야 되는 답이야. 하고서 체크해야 돼. 다음 이쪽 질문
6번이요.
6번. 6번? 해가 존재하지 않고 해가 없다. 그럼 뭐야? X의 계수. 이 문제가 이렇게 생겼죠? 여기 해가 없대. 해가 없다 하면 이제 어떻게 푸는 거야? X의 계수의 B, 또 Y의 계수의 B. 해가 없다는 얘기는 여긴 같고 여긴 달라야 되지. 얘들아 이거 B랑 6이다. 그러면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거는 A하고 B를 곱하면 6이고요. 그죠? 그 다음에 요거 2죠? 얘가 2가 되면 안 된대. 자, A분의 1은 2가 될 수 없다는 얘기고 얘도 2가 될 수 없다는 얘기예요. 추가로 이제 A는 2가 되면 안 되고 B는 3이 되면 안 된다는 얘기야. 그 다음에 해가 무수히 많대. AX, CY 3 더하기 2A X 마이너스 Y 3 더하기 B. 여기는 해가 무수히 많대요. 그러면은 여기는 1분의 A, 1분의 A랑 마이너스 1분의 C, 3 플러스 B분의 3 플러스 2A. 해가 무수히 많은 건 이거 다 같아야 되는 거죠. 여기서는 이거 다 같아야 되는 거죠. A 곱하기 B 곱하기 C의 값은 자연수 얘기야. 자연수.
A랑 마이너스 C랑 3 더하기 B분의 3 더하기 2A. 이게 똑같다. 자, 이거 정리해보자. 한 가지에 대해서 좀 나타내야 되겠네. 자, 일단은 여기서 A는 마이너스 C, 또 A는 3 더하기 B분의 3 플러스 2A, 또 마이너스 C는 이렇게 세 가지를 생각할 수 있죠. 이렇게 세 가지. A가 나오는데 이렇게 하면? 얘들아 봐봐. 요 세 번째 거, 요거 풀어봐. 요거. 우리가 지금 아까 앞에서 아는 게 A랑 B에 관련된 걸 알았지, 그치? 보니까 여기 C, C가 있잖아. 이거 한번 정리하면 어떻게 되니? 양변에 3 더하기 B를 곱해보면은 3A 더하기 AB는 3 더하기 2A 이렇게 되지, 그치? 그 다음 얘가 뭐야?
6
얘가 6이었지. 그러면 건너오면 A가 되고 이건 마이너스 3 이렇게 되잖아. A가 나와버렸네. A가 나왔네. 그럼 B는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2.
아까 A 곱하기 B가 6이니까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지. 그럼 C도 구할 수 있지 않니? C는 뭐예요? 여기다 넣으면 되겠네. C는 A랑 부호가 반대네. 이거네. 응. 이렇게 해서 나왔네 뭐. 그 다음 없어요. 3쪽. 3쪽 질문.
9번이요.
어?
9번.
9번.
11번이요.
9번, 11번. 9번. 초록중학교 2학년 남녀 학생 수의 비는 3대 2다. 남자 여자를 생각해야 되고 농구랑 배구를 생각해야 되네.
남자와 여자와 농구와 배구. 용준?
네.
9번?
저 11번이요.
아, 너 아니야? 남자, 여자, 뭐 전체. 근데 이 중에서도 농구 고른 사람, 배구 고른 사람, 뭐 요렇게 있겠네. 농구 고른 사람, 배구 고른 사람, 요렇게. 남학생, 여학생. 여기도 이렇게 해야 되겠다. 여기도 전체. 남학생, 여학생 전체는 여기죠, 여기. 남학생 전체, 여학생 전체. 여기가 3대 2를 만들어야 되고요. 3대 2를 만들어야 되고, 그 다음에 농구를 선택한 남녀 학생 수의 비. 농구의 남자 여자가 여기가 4, 여기랑 여기가 4대 5가 나와야 돼. 4대 5 이런 뜻이고, 배구는 남자 여자가 5대 1이란 얘기야. 5대 1. 그 다음 농구를 선택한 학생은 총 162명. 농구가 162란 얘기야. 농구 남자 여자에서 162. 그 다음에 됐네? 누가 질문했니?
왜요?
162명이 지금 4대 5로 나눠져 있는 거지.
네.
일단 이거 계산할 수 있죠. 몇이야? 4대 5, 4 더하기 5, 9. 9로 나누면 몇이야?
9, 4.
9로 나누면 4예요?
아니, 9, 에?
이거 4로 나누면 뭐예요? 아니, 9로 나누면 뭐예요?
3번?
9로 나누면.
18이요.
10, 네.
이거야? 18 곱하기 4, 18 곱하기 5 몇이냐?
72,
72명. 여기는 90명.
90.
이건 됐고. 그 다음에 이제 XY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2학년 전체 학생 수는 이렇게 합시다. 여기를 5대 1이잖아. 이걸 그냥 5x, x 이렇게 표현하자. 5x명, x명 이렇게 표현하고, 3대 2를 3y, 2y 이렇게 표현합시다. 이렇게. 그러면 이제 이렇게 만들면 되잖아. 남자는 72명 더하기 5x명에서 총 3y명 이렇게 식을 하나 만들 수 있지. 여학생은 90명 더하기 x명 더하기 하면은 2y 이렇게 하나 만들면 되겠네. 72 더하기 5x는 3y, 90 더하기 x는 2y 이렇게 풀면 어떻게 돼요? 여기다 5를 곱할까?
그래서 빼면은 400, 여기서 이거 빼면 뭐냐?
378이요.
378, 여기서 이거 빼면 이거 7로 나눠지니?
네.
몇이냐?
54요.
54, y가 54고 x는 근데 우리 뭐 찾아야 돼?
전체 학생 수.
전체 학생 수는 이거 다 더하면 되죠? 전체 학생 수는 5y명이죠? 그지? 전체 학생 수는 남자 3y, 2y잖아. 5y잖아. 이거 54 곱하면 되겠네. 아니 몇이야? 270명인가? 쉬었다 합시다.
오늘
야, 형 시험 통과했잖아. 형 오늘 안 남잖아.
나는 뭐 다른 거 다 틀렸어.
지렸다. 쌤, 제가 말했죠. 오늘 안 남는다고.
아, 이거 나 조건이 뭐야?
언제 말했어?
아, 너랑 시험 달라?
이거 16이나 아, 이거랑.